오늘 이야기할 주제는 우리가 대화에 서툰 이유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볼 거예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특히나 대화에 유독 서툰 것 같아요. 제가 외국 생활을 그렇게 오래 하진 않았지만 외국에서 어학원도 다녀보고 비자 때문이지만 학교 생활을 하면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외국인들에 비해서 대화가 좀 서툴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왜 그럴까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봤는데 자기 표현이 서툰 것 같아요. 어, 외국인 친구들은 자기 표현이 조금 더 분명하고 어, 조금 더 적극적인 것 같더라고요. 우리는 왜 그렇게 서툰 걸까? 그걸 좀 생각을 해봤는데 세 가지 이유 때문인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우리나라는 동방예의지국이라는 그런 이미지가 있죠. 항상 겸손이 미덕이고 누군가 나서는 사람을 경우가 없다고 인식하는 그런 옛날 사상이 좀 많이 남아있는 것 같아요. 특히나 어리고 직위가 낮은 사람이 대화를 주도하거나 자신의 생각을 어필하는 행위를 굉장히 싫어하죠. 그걸 요즘 말로는 이제 꼰대 문화라고도 하는데, 나이가 많거나 혹은 직위가 높은 사람이 이야기할 때 끼어들고 반박하는 것들을 되게 꺼려하는 그런 사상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본인의 이야기를 어필하는 걸 되게 힘들어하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야근과 같은 초과 근무와 그리고 휴일이 따로 없는 근무 타입으로 인해서 시간관념이 굉장히 불분명해요. 그러다 보니까 하루의 일정을 스스로 운영하는 법 또한 굉장히 서툰 것 같더라고요. 정해진 시간 내에 상황을 분석하고 결론을 도출하는 리더적 성향이 부족한 것도 바로 이런 이유에서 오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것들은 명확한 의견 전달과 빈틈없는 가치관의 확신을 갖기 어려워서 말을 반복하거나 혹은 미사여구만을 늘어놓는 행동을 많이 하게 돼요. 그래서 감정적으로 굴거나 감성팔이를 좀 많이 하는 게 우리나라 사람들의 좀 특이점인 것 같아요. 세 번째로는 근무 시간이 명확하지 않고 휴일이 정해져 있지 않다 보니 사적인 공간이 일의 연장인 경우가 다반사예요. 우리나라 직장인들 특 있잖아요. 주말에 회사에서 하는 등산도 <laughs> 예, 일의 연장이라 무조건 참석해야 된다. 평일의 회식도 일의 연장선이기 때문에 꼭 참석해야 된다. 이런 것들이 있죠. 공사 구분이 불분명해서 직장에서의 태도와 사석에서의 태도를 어떻게 분리해야 되는지 이런 혼란에 쉽게 빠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공적인 자리에서 가지는 긴장을 사석에서도 보여주다 보니까 제대로 말을 하지 못하고 자신의 주장을 펼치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고 봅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은 내 생각을 분명히 전달하고 대화를 더 잘 이끌 수 있을까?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해볼게요. 여섯 가지의 방법을 좀 가지고 왔거든요. 하나하나 파고들면 너무 얘기가 길어지니까 그 여섯 가지가 무언지만 딱딱딱딱 알려드리고 마칠게요. 첫 번째, 상황을 분석하고 파악하려 노력하세요.
이 관계가 어떤 상황인지 분석하고 그리고 그걸 파악하는 노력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많이 강조해드리는 상황에 맞는 말을 해야 되는 게 바로 이런 이유 때문인 거예요. 이런 것들을 갖춰야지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두 번째, 사전 준비를 통해 조리 있는 대화를 해야 됩니다. 절대 즉흥적인 대화를 통해서 상황을 모면하려고 하지 마세요. 우리는 이 세 가지 이유들 때문에 즉흥적으로 대화를 완만하게 이끌기가 힘듭니다. 그런 것들이 좀 부족해요. 그러니 더 준비를 많이 해야 돼요. 평소에 내가 어떤 이야기를 할 건지를 생각을 많이 해두고요. 내가 생각하고 있는 가치관들과 잘 맞아떨어지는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준비하고 연습을 해두셔야 될 겁니다. 세 번째, 사람들과 대화할 기회를 자주 가지세요. 경험은 최고의 스승이라고 생각해요. 뭐 농담으로 많이 하는 얘기지만 사람들과 만날 기회가 있으면은 지금 제 방송보단 그 사람들을 만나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된다고 많이 얘기하죠. 그러니까 지금 당장 방송 끄고 그 사람 보러 갑니다. 최대한 사람들과 많이 어울려서 대화할 기회를 많이 가지세요. 실수해도 좋아요. 실패해도 좋아요. 그런 것들이 대화를 더 잘 만들어주는 경험들이 될 겁니다. 네 번째, 이해하기 쉬운 단어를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나만 아는 단어, 내 세계에서만 허용되는 그런 단어들은 내 정서를 이해했을 때만 상대방이 받아들일 수 있는 대화예요. 상대방은 아직 나와 그만큼 친해지지 않았다면 내가 쓰는 단어를 상대방은 이해할 수 없어요. 모든 사람이 이해할 수 있는 단어를 쓰려면 가급적 쉬운 단어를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다섯 번째, 상대가 싫어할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아까 세 번째 이야기할 때도 제가 조금 말씀드렸던 거지만 실패는 더 나은 나를 만드는 경험이 됩니다. 그런 자산이 될 거예요. 그러려면은 상대가 싫어할 수 있는 것들도 이야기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야 실수를 하고 그래야 실패를 하니까. 근데 항상 잘하고 항상 좋은 경험들만이 나에게 득이 된다고 생각하면 우리는 절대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때로는 상대방이 싫어할 수도 있다라는 것들을 느끼지만 이야기할 수 있는 자신감이 좀 필요해요. 마지막 여섯 번째, 실수에 연연하지 않아야 됩니다. 우리는 절대 완벽하지 않아요. 그건 나 포함해서 나와 대화하고 있는 상대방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다들 실수를 합니다. 우리가 상대방이 실수를 하는데도 넘어가주는 이유는 실수가 실수처럼 보이지 않거나 실수를 눈 감아 줄 만큼의 다른 장점들도 있기 때문이라는 거죠. 우리도 그렇게 비춰줄 수 있어요. 실수에 연연하지 마시고 내가 다른 장점들도 많이 보여줄 수 있다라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자신 있게 이야기를 했으면 좋겠어요. 혹여나 실수가 있었다면요, 유머를 섞어서 정정하시면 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실수를 기억하는 이유는요, 그 실수를 대처하는 자세 때문인 거지 실수 자체에 의의를 두는 경우는 없어요.
왜냐? 본인도 실수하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상대방의 실수에 그렇게 예민하게 구는 그런 내로남불은 굉장히 특이한 케이스고, 그런 사람들은 우리도 원하지 않으니까. 보통은 누구나 실수를 할 수 있다. 하지만 그 실수를 대처하는 자세를 봅니다. 적당한 유머를 섞어서 아, 내가 좀 말을 실수했네, 미안 하고 정정한 다른 새로운 말로 대처하시면 됩니다. 이 여섯 가지를 잘 적용하셔서 서툰 이런 대화를 잘 개선해서 조금 더 능숙하게 이야기를 하고 내가 갖고 있는 가치관들과 생각들을 잘 전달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